야, 파울이 바로 볼, 아,
나 심판 잘 못 본다. 옵사 옵사.
써도 봐야 돼.
옵사. 파울이면 파울.
형 아저씨들 하는 거 보고 배워야겠다. 네, 천천히. 여기 가입해도 됨?
근데 이제 안 보여.
왜? 승찬이 들어가면 나도 들어갈 수 있는 거야, 승찬이 들어가면.
느리다.
승찬 요즘 폼 안 좋아서 들어갈 수도 있다.
뒤에 있대. 아, 민성이 때문에 미안하다.
그렇지. 왼쪽 왼쪽 왼쪽. 바로 차야 돼.
저 들어가. 이거 네가 해라. 파울이면 네가
으아!
와, 개 춥다.
파울 맞지?
민성 정도면 좀 선수 잘하는 거임?
오! 오!
저 아저씨 왜
아니 그냥 패스 보는 각이 좋대.
약간 기성용 느낌.
내 롤모델 있다, 롤모델.
근데 저 사람보다 더 잘하는 사람
그럼 진섭이 형 그건 안 왔음?
어?
진섭이 형이
어, 진섭이 형이 아직 안 오셨어.
너보다 잘함?
안 오신 거야, 안 오는 거야?
안 오신 거.
근데 아까 상대팀이 주민규도 안 쓰는데.
이 자리 너는 뺏으면 좋겠다.
옵사 이가. 옵사 이가.
아이, 아니 보고 있었어요.
어.
아니, 씨발, 옷 가지려고 하는 거야.
나 헷갈려가지고.
네가 주심 아니야? 누가 주심?
내가 주심인데.
JS, 아, 내가
<laughs>
존나 헷갈려가지고.
난 주심이 아님. 난 관람쟁.
네 주심이.
난 관람쟁.
아니 네가 봐줘야 된다니까. 내가 아까 나보고 신발 보지 말라 했다 처음에.
왜?
못 봐가지고 첫 게임인데.
그래서 나 정도면 가입 가능함?
어?
나 정도면 가입 가능함?
골 깔베이 꼴등으로 발전해.
근데 이게 볼 포지션이 가능해야 되는 것 같아.
근데 니보다 못한 형이 있다 저기.
어디?
상환이 그 왼쪽.
지금 한 거야? 다음 동작이야?
아니 뭐 오른쪽 풀백이야. 형이 잘하는데 나랑 오늘 같이 뛰어가지고 동시에
감독이요?
같이 멀면 해가지고 동시에 토할 뻔했어.
상하차 계속 뛰냐? 상하차 안 뛰 이제?
어쩔 거.
아, 서현 우체국?
어?
서현 우체국.
어, 나 남구.
진짜 재밌네. 승이 나보고 어땠어?
세상에 이게 벌레였다니까. 나보고 패스했는데 씨 사프라시였다.
내가 보내준 영상 못 봤나?
아, 분명히 나봤지, 수영이.
어.
미친놈이야 이렇게.
나 오늘 목표 그거다. 혜성이보단 잘하자.
아 근데 저축에서 그렇게 하면 뭔가 분수 될것 같은데.
맞아, 날 보지 않았는데 날 봤다 구라쳤어. 씨, 누가 봐도 골대 보고 공만 봤는데 씨.
민성이 패스 은근히 잘하네. 아, 씨발 민성이 잘하냐 족같고. 아, 민성이 정도면 저쪽에서 넣어달라면 넣어줌? 진짜? 아, 정도 어느 정도 잘하는데? 평타 이상이가? 저쪽에서
그 잘하는 사람 아래지. 그러니까 선출 아래.
일반인 최강 느낌이라고.
일반인 좀 잘하는.
승찬이 니는?
일반인.
저 일반인 높음?
아 근데 못하는 사람들 많다. 그냥 재밌어서 그냥 보는. 근데 리그 때 못 뛰는 거지 잘. 그냥 리그전.
아, 리그.
리그전 때 PT 다시 해가지고 존나 다쳤어. 싸웠다니까 어른들끼리. 어른들끼리 싸우고.
진짜?
카드 개 받고 퇴장당하고.
돈 줌? 1등 하면?
공주고 상금 그냥 어른들이 그냥 존나 돈 갑자기.
돈 상금 주냐고?
그때 우리 회식으로 300 썼나? 어른들끼리 돈 다 합쳐가지고.
진짜? 와, 지리는데? 스케일 지리는데?
횟집에서 100인가 200 쓰고.
보통 여기 팀 뭔데 여기?
광명.
광양? 너 몇 명임? 30명?
많이 옛날 팀도 많다.
재영이 오면 잘하나? 재영이.
재경이 선발이. 재경이 잘해서 용돈 받는다.
진짜? 안 싫은데?
오랜만에 만나 재경이. 저번 회식 그때 10만 원인가?
진짜? 재영이는 오면 포지션 안 뛰어.
안 뛰어. 그냥 선출은 대부분 다 믿기 뛴다. 왜냐 볼 패스가 너무 좋아가지고.
배급 민성이는 선발 못 뛰지?
요새 선발이지.
가능함? 진짜로?
잘하는데 이 정도 근데 우리 사람이 많으면 그냥 선발 그 첫 게임 그 전반 뛰고 후반 바뀌고 이렇게 무조건 다 뛰게끔 로테이션 돌려줘가지고 상관이 없긴 한데.
저 형이더라. 방금 공정은 지금 중앙에 있는 검은 색깔. 잠깐만.
채식이 중앙에 희고
아니 이 사람 말고 이 사람 말고. 내가 공정은 말해줄게.
저희 아이가 희빈이 형 중앙에.
아니 나이키
진짜 센터백이에요.
센터백이랑 저 중간에 저 형.
그러니까 저 형은 센터백 직인다. 저 형은 수비 직이긴 한다.
그래.
든든함 든든. 나는 우리 형이 나보고는 두껍백이 좋대. 체력이 안 되는다 해가지고.
지금 그 사이에 있는
좀
지금 저
저 형 잘한다니까. 저 형은 수비의 신.
잘하는.
왜?
기회가 얼마냐?
군대 갔다 오면 막 10,000원 한 달에 10,000원인데 군대 오기 전까지 야, 일하기 전까지 돈 안 냈다.
근데 어떠면 지금은 돈 안 내?
내가 이거 형 돈 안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네. 그래가지고 한 달에 10,000원이면 12만 원이다 이거. 근데 한 번에 내면 10만 원만 내면 10만 원에 그냥 축구하고 밥 먹여주고 목욕탕 데려다주고.
이거 목욕탕 가? 간 날이 있어?
여름에는 거의 자주 가는데 땀 많이 나니까 겨울에는 밥을 좀 맛있는 거 먹기로 하고.
이거 언제
겨울에는 거의 땀 많이 안 흘리고 바로 선선해져서 바로 집 가서 쉬는 편이고.
아, 직장인.
거기 이제 승환이 돈 존나 많다.
수영.
그 아까 나한테 카메라 보라 해준 자동차
아까 우리 셋 중에 한 명 뛰라고 한 사람 그거.
X7이거든. BMW. 그게 모텔도 이름 해줬어. 그게 거기다 차가 한 두세 개 더 있고.
사업가니?
김치. 그 네 만난 감자탕 알지? 그 김치 승환이.
나 코너
승환이.
김치 공장 사장님?
한 가서 일해봤는데
네?
넓더라.
나 한 2주만 알바만 해.
나 한 그때 40분 일했는데 3만 원 받았어. 40분 일했는데 3만 원 받았어.
우리 아는 사람이 이거 저 정도.
그냥 용돈 준 느낌 아니야?
어, 일도 존나 심하고.
돈 주는 거야.
와우.
아, 왼발 뭔데?
우리 진짜 미드필더랑 윙 공격수가 지금 개빡셀 거야.
야, 여기 못해도 그냥 바로 따라 붙어주는 거야. 이런 거면 괜히 싸우고.
아, 내가 아까 붙어줬어야 되는데.
이제 하면 좋겠다. 내가 오늘 역사 더 많아가지고 할 말이 없긴 한데.
진짜 골대 같았나 아까?
오늘 꼴찌만 한 두세 개 맞지.
아니다. cutback을 막았어. 아, 씨, cutback을 막았어. 여기 이렇게 나지. 막 그래서 한 명 이렇게 뚫렸어. 아까처럼 윙백이 좀 많이 뚫렸다 치자.
야, 그리고 카메라.
윙백 뚫렸다 치자.
뭐야, 골 들어간 거 아니었나?
안 들어.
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.
윙백 들었다 치자. 그럼 내가 한 명이 좀 애매하면 내가 무조건 붙어주기 제일 좋거든.
그냥 붙어주고 만약에 뚫렸으면
어쩔 수 없어.
근데
내가 아까 먼저 처음에 내가 게임 때 윙백 봤다 얘가. 내가 뚫렸잖아.
응, 내가 바로 붙어줬는데.
그때 내 옆에 성민이 형이 저분이 이제 그거 나서 헤딩 넣었어.
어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바로 붙어주고 내가 바로 성민이 형 잘 들어갔다.
그러니까 로테이션 도는 거 나도 알아. 근데 저 아까처럼 뭐 뺐을랑 말랑 뺐을랑 말랑 할 때 붙어주는 거.
그때 뚫릴 때까지 네가 거리 조절해야 돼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네가 여기 있으면 그 사람 그러니까 네 손을 해봐봐.
그러니까 이렇게 있어 줘봐. 이게 사람이 여기 있어.
어.
우리 팀 상대편이야. 이거 여기 우리 팀이 있어. 그래서 뺐을랑 말랑.
이렇게 있겠지? 그때 아니 뚫렸다고?
아니 뒤쪽 아니 저 많이 뒤나 이쪽에 있었다 치자.
이렇게 이만큼 이미?
근데 라인 끝에서 이렇게 있었어. 근데 내가
근데 도영이 존나 뒤뚱뒤뚱 뛰는데?
니는 그걸 여기 있으면 안 되지.
여기 있어. 그리고 여기 내가 거기 있었다 이거.
니 여기 있으면 안 된다니까.
아, 내가 여기 있었네.
니 거의 골대 중 키퍼랑 라인 같았다 얘가. 그래서 들어가 압박 들어가 들어가 했다 얘가.
아, 들었어.
야, 아, 주심 봐라. 아, 팔아 이거.
아, 좀 말 걸지 말라고 씨발.
와, 저분 터치 되게 좋다.
방금 파울이었던 것 같다.
뭐라고 안 하셨어. 춥다. 어, 겨울에 미친 춥네.
어.
뭔데 저거?
승환이 비워도 될까?
성현이 형 저쪽 저쪽에 있네요.
와! 나랑 같은데 김성현.
야, 아까 나 상대팀 첫 경기 때 스트라이크 보던 형은 어디 갔어? 좀 무섭게 생기고.
핑크 색깔 축구화 신고
좀 약간 손석구 닮은.
안 보이면 갈 수 있는 거다.
첫 경기라고? 또 첫 경기하고 갈 수 있어.
시간 없는 가거나 하고 싶은데
저 매일매일 하나?
어?
매일매일 하나?
여기? 아니 빨리 하나.
화요일만 함?
그래서 화축. 시간상 월요일 해도 되고.
이게 대관료다 이거.
우리는 공짜지. 여기 우리 일요일도 쓰고 다 써가지고
아, 일요일 있어.
일요일 한 승환 형만 해도 여기 한 20명 넘게 다녀가지고 일주일. 그 옛날부터 회장님 그 우리 형이랑 같이 일하시고
근데 회장님 누구임? 오신?
일요일 날
일요일이 잘하는데.
일요일에 그냥 우리 원래 계속 축구고 이거는 그냥 승환이 형이 축구 이건 안 된다.
하고 싶어.
그냥 빨리 형들도 하자. 내가 알기로 모르겠다.
일요일 진짜 찐 고수들만 있는 거거든.
그러니까 일요일에 좀 더
레벨이 높나?
근데 여기도 그 일요일 같이 팀 뛰는 팀 상대 팀이야. 근데
아, 근데 그냥 그 지금 검정팀만 니네 황영팀이지.
우리 팀 아닌 팀이야. 한 진짜 몇 명만 진짜 네가 그 잘한다 형님 우리 팀 아니고.
아, 두 번째 형님?
어. 근데 나머지는 거의 우리 팀.
아니, 근데 오늘 자체 경기야, 그럼?
그냥 우리가 계속 섭외하는 거지. 우리가 뛰고 싶다면 승환이 형 매치 잡아주고 같이 뛰고 9시 반에 세워주고.
아,
자, 7시부터 9시 반까지. 재밌네. 한 번씩 하면 재밌다. 그냥 나 한 번 더 불러서.
사람 별로 없어.
한 별로 없어. 뭐 좀.
사람이 너무 많으면
어.
없고. 오늘은 진짜 없어가지고. 나이스. 원래 나 투표하기 전에 9명이야. 그래서 그냥 사람 좀 데려가고 싶은데 해서 한 명 처음에 세영이만 불렀는데 니가 갑자기 와가 전화 와가지고 같이 하고 싶다. 한 명 더 있다. 민성이가 같이 불러가지고 세영. 그래서 승환이 형이 친구 많아서 부럽다 이래가지고.
그래, 저 형.
오, 나이스.
민성이가 뭐가 되는 것 같은데, 씨.
민성이 잘한다.
존나 크면 개추. GS 따이어스 개추.
너 씨발 전반 족같네.
승찬이 대신 제가 민성이 고정 들것 같은 대충.
아, 군대 가면 괜찮. 군대 갔다 와서 성장한다. 승환이 형이 군대 빨리 가래.
아, 형님 풋살보다 더 없는데.
박대장 하는 말. 아, 축구 못 해먹겠다. <laughs> 풋살이 낫다.
확실히 태성이보다 내가 잘하지.
어. 축구는 훨씬 낫네. 태상이 패스가 안 됐어.
나 그래도 패스 낸다 이거.
태상이 그냥 뛰면 안 보였어. 너무 무서워가지고. 반환.
태성 피부가 검해서.
그래서 방금 욕심 좀 부렸다.
살짝 욕심 좀 부렸다.
지금 잡고 공잡을 이런 거 잘하던데.
그러니까 그 팀에서 저 분이 있어.
저 사람 개빠름.
아니 그 중간에 두 번째 경기 때 니 뛸 때 있다 이거. 사이드에서 개 빠른 형이 있었는데 누군지 몰라.
그 사람이 저 사람이다.
아 그래?
어.
개 빠르더라 이 정도면.
저 사람도 원래 화축 올스인데 오늘 팀 이 팀이어가지고 이렇게.
사람 아니야. 당신이
언제가 언제지?
니는 왜 축구하시는?
아, 이 젊다 이거.
왜 이렇게 없다?
니가 할 소리?
아니 이거 잘했는데.
개소리야.
아니 세영이가 내가 잘했다 인정? 이 비슷비슷함?
근데 마지막 게임 세움이 초반에 안 보였어. 후반에 막 패스 받아서 보이긴 했는데.
진짜 니 윙 때는 진짜 하나도 안 보였어. 아, 윙 윙백 윙백.
아니 윙백은 진짜 안 보였음. 근데 승찬 아니 세영이 아까 원터치 크로스 진짜 개똥이었어 이거 진짜. 잡고 돌렸어야지 이거.
근데 수비는 잘 그 보일 때도 있고
진짜 세영이가 두 번째 경기 때 안 보이던데.
세움이 그 마지막 경기 때는 안 보였어. 후반 때 보였지.
아니 생각보다 경기가 넓네. 공도 좀 찰 때 세게 찼어.
그 도영이 니네 그게 있다.
뭐.
상대방이 압박 와가지고 볼을 제대로 된 클리어를
내가?
도영이 한 두세 번 실수했어. 거기서 딱 볼터치 긴데 상대방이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볼을 떼굴떼굴떼굴 굴러간 게 한두 번이 아니다 이거.
내가 클리어를 했을 때?
어.
근데 그럼 내 패스
니 패스가 실수했을 때 거의 잘못 맞았을 때.
언제?
한 밑돌 봐라 임마. 한 두세 번 찍혔다. 첫 게임 때 한 번 하고 세 번째 때 한 번 하고 마지막
첫 게임 때 인정.
첫 게임 때 마지막 게임 때 한 번 이랬다 여기서 중앙에서 실수해가지고 이랬는데 한 번 몇 시인데?
근데 이게 마지막 게임이야?
어.
8시 59분.
3차 난다.
몇 분인데?
아니 그거 9시 8시 59분인데.
7, 10, 17분.
아, 그 1대1 뚫었을 때? 막았을 때? 언제 말하지? 리플 보면서 봐야. 아, 승찬이
승찬이.
진짜 이거 25분 게임이.
근데 이거 몇 분에 끝나야 되지? 9시 반까지 하는데.
성민이 형, 몇 분에 끊을까요? 시간 때문에. 예.
추워라.